예, 유튜브 대담 가겠습니다. 목격자 K 권유 대표,
반갑습니다.
네, 박광배 TV의 박광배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광배입니다.
네, 어제부터 오늘까지 한동훈이가 하도 뭐 미친 누구 널뛰듯이 이러는 바람에 그야말로 막 이 하루 종일 어제부터 왔다 갔다 했어요. 그거 어떻게 보셨어요?
맞습니다. 뭐 저희가 사실 항상 이렇게 오면서 좀 뭐 어떤 젊은 시각, 좀 통통 튀는 발랄한 그런 시각들 보여드리는 것, 그게 저희들 롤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네. 네.
이 심각한 상황에서 당연히 그럴 수는 없고 저희들이 좀 철저하게 가짜뉴스 박살내겠다, 오늘 그런 각오로 왔고, 가짜뉴스만 박살내면 한동훈이 같이 박살나버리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네. 예. 박광배 대표.
네, 지금 국민들께서 어제는 기뻤다가 오늘은 슬펐다가 거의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감정들을 겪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 방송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위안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 홍장원이라는 자 국정원 1차장으로 있다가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경질이 됐어요. 잘렸는데 이자하고 조선일보가 손을 잡고 만들어낸 괴담이에요. 홍장원이는 이게 나중에 지가 책임져야 될 것 같으니까 한동훈 체포 지시 받은 적 없다 하고 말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한동훈이가 아주 믿을 만한 뭐 근거에서 확인했다고 했는데 국정원 1차장 정도면 믿을 만한 근거라고 간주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홍장원이라는 자가 한동훈이한테 이 괴담을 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홍장원이라는 자는 그 박지원이랑 연계가 되어 있는 것으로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지금 그 이야기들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이 홍장원과 조선일보가 만들어낸 괴담에 완전히 낚시에 엮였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오늘 아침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정말 가짜뉴스의 모든 포맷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소스 자체가 정보, 소식통, 이거 끝이에요.
음,
익명.
음,
이렇게 무책임한 보도를 조선일보가 단독을 달고 했습니다.
음, 음,
단독을 달 정도면 소스가 있었던 건 맞잖아요. 그런데 그걸 익명 처리해야만 했던 이유는 그게 허위 사실이었기 때문이겠죠.
음, 음, 음,
그게 진실이었으면 정보위에 가가지고 그런 방식, 기존에 해왔던 비공개 상임위 진행 방식으로 해서 국회의원이 대신 대독하듯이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공익제보자 신분을 가지고 공익제보를 하겠죠.
음, 음,
그리고 가장 어이없는 건 이겁니다. 그 사람이 자기가 그 통화를 했다라고 하는 시점은 계엄 직후예요. 계엄 직후에 거의 한 십몇 분 만에, 한 50분 만에 전화 통화를 받은 기록이 있다면서 전화 통화 기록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음, 음, 네.
4일날 그 난리가 났는데 조용히 있었다고요?
음.
그날 했었어야죠.
음.
그날 했었어야 되는데 이틀이나 지나가지고 지금 그 이야기가 끌려 나온 건 아까 표현했던 어제는 우리가 웃었지만 오늘 좀 우울하다 뭐 이런 표현이잖아요.
음. 음.
어제 우파가 웃었기 때문에 걔네들이 위기감 느낀 것이 아닌가.
아하.
급조해서 하나 빨리 지금 하자.
음.
왜냐? 탄핵 표결만 하면 그게 거짓인 게 밝혀져도 상관없다.
그렇지.
우리는 2016년에 그걸 경험했다. 이걸 반복하려는 그 민주당의 항상 반복되는 거짓 선동이라고 봅니다.
음. 음. 그렇죠. 박근혜 탄핵하고 나서 뭐 세월호 7시간 괴담이 괴담으로 밝혀진들 뭔 상관이 있어.
뭐 300조가 있었다. 뭐 그런 말, 그런 거짓말들이 엄청 많았어도 책임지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저는 1차장이 해외 담당 이지 않습니까?
예, 해외 담당이에요. 예.
근데 대통령이 그러면은 국정원장한테 지시를 하지 1차장한테 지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음. 음.
그런데 불구하고 저는 홍장원 1차장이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야당한테 굉장히 유리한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아까 전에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박지원과 홍 차장이 연결돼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목회님께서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박지원과 한동훈 또 연관돼 있는 거 기억하십니까?
음. 음. 음.
청문회 때 한동훈이 마치 박지원한테 이렇게 명령을 받는 듯한,
음.
국정농단 시국이었어요, 그때가.
맞습니다.
음.
국정농단 시국에 박지원이랑 한동훈이랑 굉장히 가까운 모습 보였는데 저는 그렇다면 이 지금 갑자기 급조한 이 쪽대본 한동훈 또 참여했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음. 음.
지금 그 포인트인데 거기에서 가장 여실하게 느껴졌던 감정은 박지원이 상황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한동훈은 그렇게 아주 굴복적일 수가 없어요.
어, 어, 어.
막 허리를 조아리면서 두 손 모으고 아 그렇습니다.
음.
말씀만 하십시오. 다 듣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지금 이제 박지원 이름이 나온 건 박지원이 전직 국정원장 아닙니까?
네.
전 국정원장이면서 조직 장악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겠죠.
네.
참 문재인 정부가 운이 좋고 또 아주 악랄한 계산들을 많이 굴려가지고 임기 초기부터 드라이브를 아주 세게 걸었는데 국정원을 5년 만에 그렇게 완전히 박살 내놓을 수 있다는 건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인데 그렇게 한 거잖아요.
예. 음.
제가 국정원과 관련해가지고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뉴스를 몇 개를 쭉 한번 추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주 자주 등장하는 패턴이 있어요. 국정원에서 추서가 계속 용산으로 들어간다.
아하.
누구누구가 저 사람은 문제가 있다라고 추서를 보내가지고 실제로 국정원 1차장, 2차장이 동시에 바뀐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국정원장도 바뀌었어요.
김규현 때. 예.
그렇죠. 그런 일들이 일단 일반 대중에게 그 내막은 안 나오지만 분명히 그런 어떤 계파라든가 정치 성향이라든가 혹은 그 뒤에서 뭔가 이중적인 플레이하는 게 들켰을 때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겁니다.
음. 음,
대통령이 정말 외로웠을 것 같아요. 믿을 사람이 없는 거야.
음,
대통령이 직할로 운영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정보기관은 국정원밖에 없는데 수사기관도 마음대로 개입 못하는데 그 국정원조차도 이게 개인지 늑대인지 구분할 수 없는 시점. 그런데 홍장원과 관련해가지고 투서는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중국에 안 간지 뭔지를 샀는데 그게 개인이 착복하기 위해서 샀냐 이런 투서가 들어갔었어요.
아, 그래요.
그게 이미 있었어요. 그 중국의 그 부동산은요, 굉장히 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봐야 하는데 국정원 요원들이 중국에 많이 활동하고 특히 중국 국정원 요원들은 대사관에서 외교 신분을 가지고 활동하는 화이트 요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박선원이 상하이 총영사인가 그랬어요.
예.
지금 이름이 다 같이 끌려 나옵니다.
그래요.
박선원이 상하이 총영사 하다가 국정원에서 2인자까지 올라갔었죠.
음,
심지어 박지원을 교체한다라는 루머가 있을 때는 박선원으로 교체된다는 루머도 있었습니다.
음,
지금 그렇게 쭉 이어지는 거예요. 그 중국에서 혹시 700만 달러의 그 부동산이 박선원, 박지원 이런 사람들과 연결된 것인가? 이런 의심도 할 수 있을 정도의 투서가 일단 있었다는 이 올 여름에 그 사람이 이번에 정치적 중립 위반해서 경질로 보고 올렸다.
음, 음, 음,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저는 합리적인 근거가 있을 수 있겠다.
음.
예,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조태용 국정원장이 조목조목 <clears throat> 반박을 했고, 아니 대통령이 지시하면은 국정원장한테 지시하지 그 해외 담당 1차장한테 무슨 지시를 했겠냐. 그리고 국정원은 지금 간첩도 못 잡는다. 근데 무슨 체포조를 구성한들 체포할 요원이 있냐.
국정원이 본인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은 계엄군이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부터 해가지고 말이 지금 안 되는데 계엄 해제 이후에도 북한과 관련해가지고 이제 1차장이 국정원장한테 이재명한테 혹시 한번 보고해보라 라고 얘기했던 것부터가 저는 이거는 불확실 아닌가.
예. 음. 음.
홍장원 이 사람이 혹시 민주당에 입당하고 싶은 것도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쨌든 홍장원이도 오늘 얼마 전 조금 전에 난 지시받은 적 없다. 이렇게 이제 번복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재밌는 게 오늘 그 12시경부터 탄핵을 내일 7시에 한다고 했던 것을 오늘 당겨서 한다는 얘기가 막 퍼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지내놓고 생각을 해보면 한동훈이가 낚싯밥을 물고 이제 뭐 길길이 날뛰었는데 그때 잽싸게 그 본회의 소집해가지고서 갔으면은 아마 표결 가결됐을지도 모르겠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예.
재밌는 흐름이 있어요.
음.
한동훈이 딱 그 최고위 회의를 딱 하자마자 이재명이 한동훈 만나자.
음. 아.
근데 너무나 대통령이 잘하신 게 한동훈 너 나부터 만나자.
음.
일로 와.
아하. 음.
그러면서 흐름이 확 뒤집어진 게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이 회동한다는 뉴스가 나오자마자 저는 좌익들 커뮤니티나 뭐 댓글 패턴들을 봤어요.
음. 음. 아하.
한동훈 용기 잃지 마라. 응원한다. 혹은 <laughs> 한동훈 결국 변질되겠네. 뭐 이런 식의.
음,
그러니까 진짜로 다 된 밥에 코 빠지는 느낌을 좌익들은 느낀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어떤 진실과 거짓이 막 혼재해서 섞여 있을 때 대통령이 딱 그걸 갈라줄 거라는 걸 얘네들이 너무 알기 때문에. 왜냐? 거짓말을 만든 사람들은 알죠.
음, 음,
그런 식으로 여론전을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런 여론전이 유효할 때 빨리 표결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음. 자, 근데 어쨌든 그 좌파들이 던진 낚시밥 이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할 수 없이 한동훈이 불러갖고 그 낚시밥의 낚시를 빼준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 지를 체포하려고 했니 어쩌니 어쩌니 이 얘기는 지금 더 이상 안 나오죠.
그것부터가 지금 본인이 얼마나 급했는지 본인이 지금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했는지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오늘 내일 곧 죽을 사람처럼 정치적 운명이 끝날 사람처럼 움직였는데
음, 음, 음,
뭐 죄가 많아요? 단계 게이트 뭐 했습니까?
<laughs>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원래는 대통령이 제일 끌려가야 되는데 왜 한동훈이 끌려가는 그런 모습
음,
그쵸.
보이지?
예.
그게 웃겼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좌우 사이에서 껴가지고 오히려 정치적 인생이 오늘 내일 안에 끝나버리게 된 게 한동훈이다.
거의 느낌이 이재명한테 개목줄 걸려가지고 끌려다니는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예.
거의 그 느낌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논평했지만 이재명이가 확실히 한동훈이보다는 한 수 위에요.
지금 심지어 아,
예.
이재명이가 아까 그 뭐라 그러냐면 한동훈이가 이제 지금껏 많이 봐왔는데 저게 대통령 직무 배제를 얘기했지 탄핵을 얘기하지 않잖냐.
그거는 한동훈 스스로도 이야기했습니다.
음, 음, 아,
저는 이게 제일 웃기더라고요. 뭐냐면 한동훈이 대통령과 담화를 하고 돌아와서 표정이 어둡다. 그리고 의총에 들어갔잖아요.
음, 음, 아, 음,
그 과정에는 가짜뉴스 잠깐 있었습니다. 해프닝 같은 가짜뉴스. 대통령이 뭐 국회로 온다느니.
음,
근데 한동훈이 의총에서 비공개 의총에서 가장 먼저 한 말이 탄핵 부결이라는 당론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렇게 이야기를 자기 입으로 해요.
음,
그 다음에 하는 이야기가 <laughs> 오늘 아침에 직무정지였잖아요.
음,
아까 그 비공개 의총에서는 업무정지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게 제 의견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음.
표현이 많이 완화됐습니다.
직무정지와 업무정지는 또 다르지.
그러니까 이걸 계속 한동훈이요. 저는 아침에는 분명히 탄핵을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하고 대통령 만나고 나니까
음,
안 되겠는데?
우와 완전히 진실은 다르네 이렇게 생각한 것
음, 음,
음, 음,
같습니다. 그래서 출구를 찾으려고 한동훈이 하는 거는 항상 말장난.
음,
예, 나 지금 업무정지라 그랬지 탄핵이라고는 안 했습니다. 거의 이 수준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의총 분위기가 의총에서 탄핵을 이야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다.
음,
음,
음.
탄핵 당론은 확고부동하다. 이 이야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제 한동훈이가 뭐 질 잡아다가 죽일 듯이 뭘 했다고 이제 이 낚싯밥을 이제 묶고 난 다음에 펄펄펄 뛰면서 할 때 그때 추경호 원내대표나 김재원 최고위원이나 또 박상훈, 김상훈 정책위 의장이 전부 말렸다는 거거든요.
네.
말린 이유가 간단해요.
그렇죠.
야, 사실관계 확인 좀 해보고 해.
그쵸. 근데 한동훈 표현은 이거였잖아요. 사실이 곧 드러날 것이다. 그러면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좀 말씀하실래요? 사실관계가 곧 드러날 것이다라는 얘기를 대통령 만나고 난 다음에 의총에서 자기가 드러내면 되잖아요.
그렇지. 대통령 만나서 설명 들었다.
그런 예. 예. 아니 사실관계가 드러났다라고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근데 체포조가 활동한 건 사실이다. 사실로 밝혀졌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미 어제 그저께 버전 아닙니까? 어제 그저께 대통령 만나가지고 저 왜 체포하려고 그랬어? 이거 했잖아요.
결국 좀 웃기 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참을 수 없었나 본데요.
여러분 분노하셔야 됩니다.
<laughs> 좀 진지하게. 네.
아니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했지만 그 뭐 대통령이 국회로 오는데 막아야 된다고 그러고 하여튼 황당한 해프닝이 그걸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가짜 뉴스 해프닝이라고 그래야 되나?
저는 바퀴벌레 색출 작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저는 이게 대통령께서 일부러 뭔가 누가 배신자인지 한번 찾아보기 위해서 뭐라 던지시고 걸린 걸 확인하신 거 아닌가 좀 그런 추측을 했었거든요.
음,
지금 워낙 얘기가 많다 보니까 저희도 뭘 믿어야 되고 뭘 안 믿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와중에서 거기서 이제 민주당과 함께했던 국민의힘 사람들 과연 누굴까?
어, 음,
저는 그게 한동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음,
그 소스를 누가 받았겠어요? 예.
음, 음,
제일 웃겼던 게 한동훈이랑 이재명이랑 거의 동시에 기자회견 형태의 그 발언 성명을 했어요.
음, 네,
예, 그건 완전히 한 맞춘 것처럼.
음, 음,
어쩌면 이재명이 한동훈한테는 안 알려주고 일부러 한동훈하고 겹쳐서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오히려 자기가 지금 한 맞추고 있는 거를 그걸로 한동훈 엮어버리려고.
음,
심지어 뭐 한동훈이가 국회에 들어갔을 때도 안내한 것들은 안내한 건 친한계도 아니고 민주당 박주민 의원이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진짜 한패인 걸 보여줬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퀴벌레 색출 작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권유 대표가 의총에서 탄핵 얘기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예, 그게 뉴스로 나왔습니다.
그래요.
예, 예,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물론 의총이 108명이 다 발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조경태나 안철수가 어쨌든 탄핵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뉴스가 뭐 몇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의총과 무관하게 의원들 한번 전수로 물어봤다.
네.
뭐 이런 매체가 있어요.
네.
6명 정도 나왔다. 뭐 이런 보도가 있긴 합니다.
아하. 네네.
그런데 의총에서 결정하는 건 당론 아닙니까?
음.
본인이 소신이 그렇다 하더라도 당론이 결정되면 이 당론은 어떤 거냐? 퇴장하는 거잖아요.
아.
아예 탄핵 표결 시작합니다 하면 다 같이 나가는 거 아닙니까?
음.
거기에서 끝까지 앉아서 버틸 깡다구가 조경태가 꿈이 10선인데 10선인데 조경태가 6선으로 만족할까요?
내 꿈이 10선이다. 이다. 네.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감당 못할 겁니다. 국민들이 무서워서 감당 못할 겁니다.
예. 예.
지금 많은 보수 국민들이, 애국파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면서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내릴 만한 이유가 있었구나. 지금 인터넷에서 유행은요, 나라도 계엄령 이겁니다.
음. 음. 음.
사정을 들어보니까 계엄령을 내릴만 했구나라는 게 지금 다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와중에 뭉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의원들도 나 이러다가는 정말 배신자로 낙인 찍히겠는걸 하면서 좀 발을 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제 아까 뭐 어떤 언론인지 뭐 6명이라고 이제 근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럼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러면은 전원 찬성할까? 누구 좋으라고? 아니 지금 대통령 탄핵하면은 결국 이재명이한테 대통령 갖다 바치는 꼴인데 그걸 이재명이한테 학살당했던 이 반명계 비명계 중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재명 좋으라고 그 찬성해 줄까 하는 얘기도 있어요.
그거는 생각 못했습니다, 진짜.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그렇다면은 우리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네요. 예.
<laughs> 자, 그건 그렇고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밝혀진 또 하나의 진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정말 군이라고 하는 게 다 매뉴얼이 있잖아요. 이 소대단위 병력 이동도 매뉴얼 갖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 계엄인데 이게 매뉴얼이 없을 리가 없죠.
맞습니다.
근데 매뉴얼이 있으면 매뉴얼대로 하는 건데 이번에 국회에서 뭐 2시간 넘게 생방송으로 보여준 거는 전혀 그런 수준의 계엄령이 아니잖아요.
생방송으로 받기에 다행이에요. 아니었으면 민주당이 어마어마하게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생방송 영상이 내란죄가 아니라는 거를 입증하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게 대부분 사실 좌파 매체들이, 좌파 유튜버들이 그 안에 먼저 들어가서 민주당 도움 받아가지고 뭐 미디어 뭐뭐 땡땡 오마이 땡땡 뭐 이런 데가 그걸 다 중계해 준 게 고마운 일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총구 잡은 거 가지고 굉장히 뭐 프레임 잡으려고 그랬었는데 사실은 다음날 지나 보니까 총기를 탈취하려 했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또 여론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 아주 유명한 짤 있지 않습니까?
네.
언론이 왜곡하는 거. 사실은 저 사람이 나를 찌르려고 오는 건데 마치 그거를 프레임을 이렇게 잡으면 피해자와 가해자가 바뀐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정확히 딱 그 장면이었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여의도에서의 그 진입 그거는 일종의 이제 성동이고 실제로 격서는 선관위에서 했다.
네. 선관위에서. 네.
그러면 진짜 목표는 선관위의 영장을 아무리 청구해도 내놓지 않을 선관위의 그 서버 부정선거 관련 핵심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다.
맞습니다.
이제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고 그게 뭐 대세인 것 같아요. 그 점은 두 분 어떻게 보십니까? 박광배 대표.
네.
예.
오늘 예.
선관위를 압수수색하고자 했던 의지는 많은 애국시민에 의해서 고발도 있었고 재판도 있었습니다만 결국에는 선관위 카르텔을 막지 못했습니다.
음.
하지만 계엄 당시 포고령을 보시면은 알 수 있는데 계엄법 구조에는 영장 없이 압수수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게 계엄의 이제 특징이겠죠. 그렇다면은 현재 계엄이 합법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그리고 압수했던 물건이 있다면은 그렇다면 영장주의에 벗어나서 계엄법에 의해서 증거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음.
이 부분에서 재밌는 포인트가 우리는 지금 미국이 계엄을 몰랐다 이런 소식을 못 들었다 했는데 그러면 부정선거에 관련해 가지고 바이든 정부한테 얘기할 필요가 전혀 없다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를 기다리고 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기 때문에 바이든한테는 이걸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laughs> 아하, 예. 음.
그래서 저는 이것만 보더라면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꽤 많은 수를 생각했던 작전이고 그리고 이재명도 선관위 서버를 통째로 압수수색해갔다고 BBC에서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 이게 진짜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엄청나게 강한 무기가 지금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두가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지금 마지막에 이제 말한 포인트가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데
음.
오늘 선관위에서 긴급회의를 하고 노태악이 브리핑을 합니다.
음.
그리고 심지어 CCTV 사진까지 막 공개해가면서 반출된 게 없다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아, 그래요.
서버니 뭐니 아무것도 빼앗긴 적이 없다. 그런데 뭔가를 반출하는 사진은 우린 이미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첩사가 약간 어떤 특수한 포장을 해가지고 꽤 큰 사이즈의 물건을 들고 가는 걸 사진이 여러 장이어서 그게 다른 물건 여러 개인지 한 건이 여러 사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진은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선관위에서는 반출된 게 없어요라고 했고 아주 재밌게 BBC의 이재명이 선관위 서버를 통째로 가져갔습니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음. 음. 음.
이 불일치가 도대체 뭘까?
음.
지금 선관위에서는 그러니까 선관위 쪽 그리고 좌익들이 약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거 절대로 부정선거일 리가 없는데 오히려 가짜 정보를 심어 넣어가지고 조작한 것처럼 조작을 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조작에 조작을 하는 거 아니야? 요 논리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선관위 입장에서는 반출된 게 없다라는 그 상태에서 자기네들이 나중에 뭔가 문제가 나왔을 때 그게 윤석열 정부의 조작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 위한 밑밥, 이런 불일치가 아닐까.
음.
그런 의심도 하게 됩니다.
음.
예.
또 심지어 선관위 서버를 그냥 사진만 찍어가는 거를 공개하면서 마치 우리는 털린 게 없다는 그런 언론 플레이를 선관위가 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재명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반박이 돼버린 거죠.
심지어 사실 서버라는 건 통째로 가져갈 필요도 없고 imaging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디스크를 완전히 똑같이 복제하면 거기에서 벌어졌던 입력, 삭제, 뭐 조작, 카피 뭐 이런 게 다 그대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그런 단계가 필요 없는데도 굳이 반출 이야기를 했던 것. 그런데 실제로는 반출이 있었다는 이재명의 주장. 예, 뭔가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그거 가지고 어떻게 보면 기세가 최고로 올랐고,
맞습니다.
음.
심지어 많은 어떤 여론 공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오프라인 공간에서 사람들이 막 환호하는 것도 보지만 뭐 네이버 뉴스라든가 많은 커뮤니티라든가 우파적 목소리가 굉장히 커졌거든요.
맞습니다.
음.
거기에 위기감을 느끼고 맨날 거짓말하는 걔네들이 오늘 거짓말한 이 시나리오는 개연성이 있어 보여요.
맞습니다.
이런 흐름이겠다.
그래서 그 이제 선관위의 서버가 됐건 하여튼 뭔가 부정선거와 관련된 그 근거와 증거들을 확보했다고 이제 우리들은 지금 생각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게 국회에는 707 특수전 부대가 투입된 반면에 선관위 쪽으로는 이 방첩대의 사이버 요원들이 다수 포함된 그 계엄군 진입이 있었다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면 한 3시간 머물러서 그걸 처리 못했을 리가 없죠.
맞습니다.
예, 자, 이게 뭐 저 세계 최고 수준의 북한 해커들하고 싸우는 부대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문제가 있어요.
기술적으로 충분히.
자, 이걸 이제 증거를 나름 확보했다고 칩시다. 그래 이제 포렌식도 하고 뭐 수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대통령이 직무정지되면 어떻게 되냐?
아.
그러면 권한대행이 과연 그 수사를 담대하게 밀고 나갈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관위의 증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발동이라는 비상한 수단을 통해서 확보했다면, 그러니까 좌파는 지금 확보했다고 지금 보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것의 수사를 막기 위해서는 진짜 윤석열 대통령을 하루라도 빨리 탄핵해야 된다. 직무정지 상태로 만들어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반대로 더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한동훈이나 한딸들은 이 부정선거와 관련해서는 책임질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건 몰라도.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이재명 세력을 완전히 날려버리고 뭐 한동훈이가 매일 밤 꿈꾸는 대통령 될 수 있는 제일 쉬운 길이거든.
아직도 꿈을 꿀까요?
아직도 꿈을 꾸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동훈이가 진짜 대통령 되고 싶으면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라.
음.
적어도 이 부정선거 수사를 윤석열 대통령처럼 강단 있게 몰고 갈 사람이 누가 있냐 말이에요. 예? 비상계엄까지 발동해서 확보한 증거인데.
맞습니다. 그렇게 소중한 증거 사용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한동훈 대표가 지지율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예.
11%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 4배에서 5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은 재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마지막으로도 대통령 지키는 모습이라 보인다면은 그래도 희망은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근데 오늘 아침에 인상이 너무 셌어요.
아,
음.
그걸 뒤집기 위해 더 세게 충성해라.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박박 겨라 그냥.
평소에도 이제 한동훈이 배신자인지 모르던 사람이 오늘부터는 배신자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일 아침에 이를테면 국회 정문에서 탄핵 저지 삭발투쟁이라도 하면 믿어주겠어요.
삭발투쟁.
아, 뭐 남은 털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뽑아라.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아니 그런 게 얼마나 유리한 신체 조건입니까?
핀셋으로 뽑아라. 아, 맞습니다.
빨리 끝나니까.
수월하니까요.
예.
네.
저는 충분히 가능한.
그 정도면은 오늘 아침에 그 황당했던 그 배신자 모습을 조금 감출 수 있을지 모른다.
만회 가능합니다. 아니 우리가 그것까지는 인정할게요.
네.
삭발식을 할 필요는 없다. 삭발한 모습으로 나타나라.
아,
그거는 이제 최소한의 인권을 위해서 그 정도는 양보할 수 있다. 예.
자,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지금도 투쟁하고 있고, 내일은 어쨌든 탄핵 저지 국회 표결을 막기 위한 국회 앞에서의 집회부터 해서 그 대한문 앞에서의 집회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유파가 총 출동할 것 같습니다. 이 자유파와 또 국민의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한 말씀씩 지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근데 마무리 전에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싶어요.
예, 그러시죠. 예, 네,
그러니까 이번에 어마어마한 어떤 정치적 압박, 그러니까 내란죄 공범으로 고발한다. 실제 고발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네,
국수본으로. 추경호가 정말 힘든 싸움을 멋지게 잘 싸우고 있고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추경호 원내대표실에서는 아주 대응을 잘합니다. 시간 단위, 분 단위로 내가 뭘 했는지를 다 입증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 결과로서 너네들 다 법적 조치한다. 한동훈한테 바랬던 모습이 바로 이겁니다. 그냥 보고 배우고 못 배우면 삭발이라도 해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마무리
네.
예, 마무리 말씀
말씀만 먼저. 예.
네.
이렇게. 예.
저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가짜 뉴스가 있는데 대통령에 관한 뉴스가 여러 언론사에 나오더라도 믿어야 될 거는 딱 하나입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말만 믿으면 됩니다. 이상한 언론들 말 듣지 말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저는
하여튼 전원 형식은 일단 의심해야 된다.
맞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지금 롤러코스터니까요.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한다. 마음이 건강해야 잘 싸울 수 있습니다. 너무 흥분하다 보면 지게 돼 있습니다. 차가운 마음과 뜨거운 주먹으로 싸우자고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가 뽑은 대통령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뽑았으면 책임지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권유 대표.
저 또한 우리는 대통령에게 빚진 자라는 생각입니다. 대통령은요, 정치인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이 제발 정권 교체 해달라고 억지로 끌어낸 거예요. 그러면 그때 대통령 해달라고 부탁한 모든 사람들은 지금 이 상황을 책임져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정원에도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가지고 계속 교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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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 정도 믿을 만한가 한 놈이 지금 배신하잖아요. 이렇게 외로운 싸움을 하는 동안에 관심 가졌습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외로움에 대해서 이해해 보려고 했나요? 이제 계엄령을 하니까 그러셨나라고 관심 갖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빚진 마음을 갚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지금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조바심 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앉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건요. 모든 온라인 공간에 댓글을 쓸 수 있는 장소에 가셔가지고 댓글 쓰세요. 공감 비공감 누르세요. 그리고 내가 도저히 답답해서 화병 나서 안 되겠으면 광장에 나가서 소리 질러 주십시오. 어떤 집회는 누가 주최하니까 안 되고 어디는 안... 그따위 이야기할 시간이 아닙니다. 당장 어디라도 나가가지고 머릿수 하나 보태고 외쳐주십시오.
예.
좀 오만한 태도일 수 있겠지만 간절하게 호소드려봤습니다.
그래요. 예, 오늘 자유우파 전사 두 유튜버와의 대담이었습니다. 목격자 K 권유 대표 그리고 박광배TV의 박광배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이 목격자 K 유튜브 주소 그리고 박광배TV의 유튜브 주소 저희들이 고정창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구경만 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챙겨서 좀 힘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